안녕하세요. 미드림성형외과 원장 백승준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 설명할 주제는 이겁니다. 사람 몸에서 제일 두꺼운 피부가 사실은 이제 엉덩이 살이죠. 대개 뭐 요만큼 집어넣어야 되니까 항문 이쪽에서 피부를 떼내게 될 거고요. 피부가 표피, 진피, 지방, 근막, 근육 뭐 층이 쭉 나뉘게 되는데, 표피 제일 바깥층을 벗기면 진피 바로 밑에 층이 나오고, 거기 이제 지방을 붙이기도 하고 안 붙이기도 하고, 이게 이제 진피 이식, 진피 지방 이식이라고 부르는데, 부드럽고 안전하고 굉장히 좋은 조직이죠. 굉장히 좋은 조직인데, 자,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흡수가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. 시간이 뭐 6개월, 1년, 1년 반 지나면서 이제 깔아앉게 될 거고, 뭐 0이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양이 남게 되는데, 사람마다 남는 양들이 조금씩 다르죠. 그래서 사실 높낮이를 잡자고 쓰는 데는 조금 한계가 있고요. 주로 이제 뭐 1, 20년 지나서 실리콘이 비쳐 보인다. 그래서 이제 뭐 덮어줘야 된다든지, 뭐 염증 구축이 있다든지 할 때 이제 주로 많이 쓰게 되고, 진피는 우리가 높낮이를 정확히 계량하지 못한다는 측면에서 조금 단점이 있을 수 있고요. 그래서 뭐 수술하고 1년쯤, 2년쯤 지나서 낮아졌어요 하고 오게 되면 또 진피 이식을 반복을 할 거냐, 뭐 아니면 뭐 다른 걸 집어넣을 거냐, 몸에 흉터가 생긴다, 이런 문제가 있을 거고. 자, 거기서 하나 더 나가는 게 이제 인조진피, 기증진피. 사실은 이제 인조진피는 말이 틀렸고요. 이제 기증진피라고 해야 맞겠죠. 이제 뭐 돌아가신 분이 자기 몸을 기증을 하면 그런 이제 진피가 나오게 되는데, 뭐 제품으로 돼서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뭐 좋게 이야기하면 기증이고, 나쁘게 이야기하면 사실은 이제 시체에서 나왔다는 이야기인데, 뭐 가공 과정에서 세포를 다 없애버리기 때문에 뭐 대단히 위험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, 사실 뭐 어떤 사람한테서 어떻게 처리를 해가지고 이게 제품화돼서 나와 있느냐 이런 것도 조금 찝찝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존재를 하겠죠. 그 다음에 자기 진피도 흡수가 꽤 일어나는 정도이기 때문에 뭐 기증된 진피를 쓴다 그러면 내 몸이 아닌 걸 쓰는 거니까, 그래서 뭐 흡수가 조금 더 일어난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대개 이제 저는 뭐 재수술 주로 많이 하니까 열고 들어가서 보면 옛날에 진피 이식했던 것들이 남아 있거나 어떤 자국을 확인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측면들이 있죠. 자가진피 이식은 어느 정도의 양이 남는다고 보고, 뭐 기증진피 쪽은 사실 굉장히 미세한 정도로 양이 남는다쯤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뭐 코를 올릴 때 기증진피로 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대개는 이제 굴곡을 잡기 위해서 주로 쓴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죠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